아, 테우세르! 역시 여기 있었구나. 쉿, 조용하세요. 형이 얘기하고 있잖아요.
오늘부터 그대들은 여왕 폐하에 대한 맹세를 실천하고 스네즈나야를 승리로 이끌기 위해 모든 걸 바치게 될 것이다. 극한의 추위처럼 휩쓸고 천년 동안 녹지 않는 얼음 궁전의 서리처럼 차갑게 적의 골수에 침투하라. 여왕 폐하께서는 그대들의 충성심과 냉혹함 그리고 신중함과 치밀함을 기대하신다. 우리가 마주한 도전은 혹독하기 때문이다. 우리의 적은 예를 들어 예를 들면 연이나 딸랑이 같은 거지. 이 거대한 리월 시장에 있는 것들 모두가 외눈박이의 강력한 경쟁 상대가 될 수 있다.
음, 연도 재밌긴 하지.
전쟁터는 시장과 같다는 말이 있듯, 물론 비유일 뿐이다.
어...
그러므로 리월에 있는 동안 나는 그대들의 <clears throat> 판매 책임자이니 무조건 내 명령에 복종하길 바란다. 명령에 불복하는 건 배신이고 배신의 대가는 리월 장난감 연구소에서의 퇴출이다.
우와, 엄격해. 장난감 연구소에서 쫓겨나면 많이 속상하겠죠?
어? 어.
양쪽 모두 신경 쓴 건 불가능할 것 같군. 차라리 됐어. 차라리 직접 실전 훈련을 해보지.
실전 훈련?
결국 음, 강인한 신체야말로 영업의 필수 조건이지.
야, 방금 집행관님께서 실전 훈련한다고 하신 거야?
설마 집행관님께서 우리와 직접 겨뤄주시는 건가? 이런 영광이!
믿어지지 않아. 우리 같은 신병이 정말 그래도 되나?
뭐, 이나?
없습니다!
기세가 좋군. 함께 덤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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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나와라!
하!
연기, 연기,
자, 푹 빠지면 안 돼.
급여 사령.
너무
조금만 참아. 엄청 아파.
이건 아주 덜 익었어.
좋아. 내가 전에 말했던 것들 모두 이해하겠나?
네!
그대들의 실력은 내 근육을 충분히 풀어주는 정도였다. 그 말인즉슨 신병치고는 아주 잘했다는 거야.
감사합니다, 집행관님!
쉿, 쉿. 좋다. 그대들 모두 스네즈나야와 여왕 폐하 그리고 자신을 위해 영광을 얻길 바란다. 해선!
형, 정말 대단했어.
어? 테우세르, 너도 왔구나. 어, 난 네가 여행자랑 망소 객잔에 놀러 간 줄 알았지.
으이, 발연기.
<laughs> 강해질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겠다고 말했었잖아. 더 이상 예전의 내가 아니라고.
<laughs> 그건 내 마왕 무장이야. 그건 몸에 엄청난 부담을 줘서 결정적인 순간에만 사용하지. 그때 황금옥에서 썼을 때 남은 상처도 아직 완전히 낫지 않았어. 게다가 내가 시녀라도 아니고 신병에게 필살기를 쓰는 일 따윈 안 해. <laughs>
마왕무장? 그게 외눈박이보다 더 강해?
에이, 틀린 말은 아닌 것 같네.
테우세르도 전투 기술을 배우고 싶어. 형처럼 멋있게.
테우세르, 전투는 허세를 부리기 위한 게 아니야. 싸움의 의미를 알아야만 계속해서 강해질 수 있어. 널 가르쳐 줄 수는 있지만 먼저 네가 무엇을 위해 싸워야 하는지 잘 생각해봐.
어, 나는...
응?
나는 토니아 누나를 지켜주고 싶어.
좋은 대답이야, 테우세르. 스네즈나야로 돌아가면 전투의 기술을 알려줄게. 그리고 나서 네가 토니아를 지켜주는 거야. 어때?
<laughs> 자신 있어, 형아.
뗐을 때만 빼면 테우세르는 정말 착한 아이야.
테우세르, 리월에 온 지도 꽤 됐는데 이제 배 타고 돌아가야지.
어, 하지만 형은 계속 바빠서 테우세르랑 제대로 놀지도 못했는걸.
테우세르, 형이 바쁜 거 알잖아. 그리고 여행자 누나가 제대로 구경도 시켜줬고.
이대로 가다간 탄로날까봐 그러는 거면서.
그, 그럼 형아가 테우세르 소원 하나만 들어주면 순순히 돌아갈게.
언제 이렇게 흥정하는 걸 배운 거야? <laughs> 좋아, 드러나 보자.
난 장난감 연구소에 가보고 싶어.
설마 항상 유적 가디언이 출몰한다는 천암군이 말했던 그 유적?
그래, 테우세르가 날 위해 이 먼 리월까지 와줬으니까 떠나기 전 마지막 소원인데 형으로서 성의를 보여야지.
내 말이. <laughs>
그, 그런 곳에 테우세르를 데려가도 정말 괜찮겠어?
누나도 같이 가자. 이번엔 테우세르가 구경시켜줄 차례야.
장난감 연구소면 음, 성법 관문 부근에 있는 그곳 말하는 건가? 설마 어린애를 실망시키려는 건 아니겠지? 여행자?
으이, 또 형제가 쌍으로 공격해오다니 나빴어. 가자.
여기가 바로 리월의 장난감 연구소야.
우와, 도착했어. 벌써 안에서 기계 소리가 들려와. 멋지다.
여긴 대체 뭐 하는 곳이지? 넌 이런 곳을 어떻게 아는 거야?
내가 알아본 바에 의하면 여기는 아마 도토레의 장난감 연구소일 거야. 도토레는 우인단의 또 다른 집행관이야. 간혹가다 낡은 물건들을 만지작거리는 취미가 있지. 이곳은 그가 개조해서 유적 가디언을 연구하는 데 쓰이고 있어.
에? 설마 유적 가디언을 너희 우인단이 만든 거야?
아니, 그런 몬스터들은 심연과 더 밀접한 관계가 있어. 엄밀히 말해 우리의 적이라고 할 수 있지. 우린 단순히 연구만 하는 거야. 요즘 유적 가디언이 출몰하는 이유는 아마 그가 갖고 놀다 질려서 이곳에 대한 흥미를 잃었기 때문일 거야.
악랄한 집행관이 또 있었네. 어쩐지 테우세르를 여기로 데려오더라니 예습을 철저히 해뒀었구나.
사실 예습까지는 아니야. 난 이 연구소 내부가 어떻게 생겼는지 전혀 모르거든.
그, 그럼 동생의 안전 따윈 안중에도 없는 거야?
그럴 리가. 어떤 위험이라도 대신 막아주는 게 바로 형의 역할 아니겠어? 게다가 테우세르도 전투의 의미를 이해했어. 내 마음속에 오래도록 자리 잡고 있던 그 의미 말이야.
형, 아직도 얘기해? 빨리 앞장서.
<laughs> 좋아, 따라와.